수원에서 열리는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서머마켓, 코반에서 제작하는 이베코 캠핑카 씨브이 칠구공에 대한 반응이 뜨겁습니다. 영상 올려주세요 하시는 고객님들 너무 많으신데요. 우리 제작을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왜 우리 촬영 현장에서 쪽대본을 받으면서 촬영하시는 배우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현장에서도 쪽 도면이 있다는 거 아세요? <laughs> 우리 차장님, 과장님, 대리님, 주임님들 이하의 많은 현장 작업자분들 이 영상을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많은 분들의 노고와 그리고 힘, 그리고 에너지에 의해서 탄생한 우리 보이지는 않지만 지켜져야 하는 것들, 코반 캠핑카의 그 기술과 노하우를 모두 담은 코반 캠핑카의 이베코 캠핑카, 크리에이티브하고 visionary한 <laughs> 코반 <laughs> 씨브이 칠구공 지금부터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저희 코반 캠핑카가 만드는 씨브이 칠구공은 육 인 탑승의 육 인 취침 모델입니다. 사 인 가족이 부모님을 모시고 가거나 이제 아이가 세 명인 다인 가족이 탑승을 하셔도 어, 이 공간을 잘 쓰고 잘 활용하실 수 있게끔 거기에 이제 설계 초점을 맞췄다, 이렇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베코 캠핑카들은 이제 회전 시트를 적용한 사 인승 모델들이 있고, 대부분 그렇죠. 네. 그러나 이제 저희는 많은 고민을 했어요, 고객님. 그런데 이제, 어, 이 육 미터 구십의 공간을, 어, 조금 더 효-, 어, 아, 칠 미터 구십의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어, 많은 고객님들이 탑승해서 누리게 하는 것이 저희 제작의 모티브였습니다. 그래서 설계를 이짝저짝으로 너무 많이 바꿨어. 네, <laughs> 그래서 나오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렸죠. 네, 쪽설계 아니었어. 기본기가 너무 탄탄하기 때문에 열심히 했어요, 진짜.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이 빠졌잖아. <laughs> 칠 미터 구십은 쉽지 않았다. 네, 오육공은 이제 주행의 편안함을 감싸기 위해서 벙커 디자인과 폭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뺐고, 육구공은 국내에 없는 유일한 광폭 설계를 저희가 이제 구현해냈죠. 칠구공은 제 얘기, 내 얘기예요, 팀장님. <laughs> 부모님이랑 같이 갔을 때 이짝저짝으로 막 뛰어다니잖아. 너무 노고하고 피곤해. 노고가 많고 피곤해요. 그래서 이제 나는 맨날 화장할 때 화장실에서 화장실에 숨어서 막 이렇게 하고 나가는데, 그게 이제 너무, 음, 내 자신이 좀 여자도 그런 공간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나만의 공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공간 선물해 드리고 싶은 마음에, 필요한 공간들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그런 공간을, 어, 모티브로 삼아서 안에 넣었습니다. 어, 여러분의 특별한 공간, 네, 그 공간 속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코반 캠핑카에서 만든 씨브이 칠구공은, 어, 타 이베코 캠핑카들과 조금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먼저 설명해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이 첫 번째는 아이오티 시스템이 기본입니다. 이 기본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아이오티 시스템은요, 이 보시면 이베코 캠핑카들은 워낙에도 천장이 높습니다. 삼 미터 십오?
어, 삼 미터 십오죠, 팀장님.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면은 이제 저는 이제 백칠십이지만 아무래도 이제 백오십, 백육십 정도 <laughs> 되시는 고객님들은 너무 높잖아요. 네, 그래서 컨트롤 패널을 메인 컨트롤 패널 터치가 조금 힘드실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스마트하게 우리 이제 스마트폰 같은 걸로다가 이렇게 컨트롤 하실 수 있죠. 원하시는 위치에 앉아서다가 이렇게 해서 컨트롤 하실 수 있다는 거, 우아하게. 그렇죠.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 이런 점이 조금 장점이죠. 이것이 바로 아이오티다. 네, 기본이다. 네, 그리고 내가 있지 않으니 어, 컨트롤 하실 수 있는 게 캠핑카 밖에서도 컨트롤 하실 수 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아이오티의 장점이라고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런 아이오티 기능도 기본이다. 왜? 일억이 넘으니까. <laughs> 네. 어, 요거는 요거 사십삼 인치 티비입니다. 메인 티비가 보시면은 전동으로다가, 왜? 일억이 넘으니까. <laughs> 네, 전동으로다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전동으로다가 이렇게 내려가고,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네, 스탑했다가 올라가는 거. 네, 이렇게 올라가고, 스탑했다가 이렇게 내려가고, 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왜? 전동으로다가. 네, 이렇게 하셔야죠. 멋지게. 일억이 넘으니까. 네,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큰일 났어. 살찌겠어. 손가락으로만 까딱까딱하니까. <laughs> 누워가지고. 그렇게 된다는 거, 모두 다 오토 기능이 된다는 것이 이베코 캠핑카. 왜냐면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나도 숨차잖아. 살 빠지면 어떡해. <laughs> 블루투스 사운드바인데 이제 이게 너무 소리가 되게 울림이 좋더라고요. 어마어마합니다. 이 사운드바가 어, 오 점 영 블루투스를 포함하고 있고 다음 세대다. 그러니까 신세대다. 네, 다음 세대다. 이제, 어, 이제 우리 오디오 버전의 다음 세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신이니까 최신 버전들이 들어가 있다. 네. 네? 일억이 넘으니까 another 세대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관람하시면 돼요. 설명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알아보는 사운드바다. 내 핸드폰을 알아보는 사운드바다. 왜냐하면 일억이 넘으니까. 네. 실제로 출고되는 차량과 몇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벙커 쪽에 창문이 출고에는 뚫려 있으나 현재는 뚫려 있지가 않습니다. 어, 우리 차장님 또 뭐라고 하시겠다. 여자가 뚫려 있다가 뭐예요? 뚫려 있다가 이러시겠는데, 네. 어, 창문이 있으나 어, 현재 어, 출고될 차량에는 창문이 있으나 현재 전시차에는 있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어, 벙커 쪽에는 사다리가 현재는 달려있지 않으나 어, 출고될 차량에는 벙커 쪽에 사다리를 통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 열 운전석 옆에 조수석은 현재 이 인 시트로 되어 있으나 출고차에는 일 인 시트로 해서 저희가 커버링 해서 나갑니다. 그러나 현재는 작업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 열 이 인, 이 열 이 인, 삼 열 이 인 해서 총 육 인 탑승의 육 인 취침 버전의 씨비 칠구공입니다. 네. 취침은 벙커에서 두 분, 여기에서 요 공간에서 풀 플랫해서 두 분, 그리고 뒤쪽 공간에서 두 분 취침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들어가.
<laughs> 자, 제가 이제 이 열 시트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가실 때 탑승할 때 이제 가장, 어, 편안하게 가셔야 되는 부분이 가장 이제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시트를 앞으로 당기고, 네, 이 뒤쪽에 요거를 레바를 당겨서 조금 기울일 수가 있겠죠. 요렇게 해서 탑승하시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조금 피로도가 줄어들겠죠. 네, 이 부분이, 어, 씨브이 칠구공에 조금 더 포인트가 되실 수가 있겠고, 이 앞에 삼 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잠들 것 같아요. 오늘 너무 힘든 하루였어. <laughs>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형 창문은 물론이고, 아, 그리고 요거 어떻게 열어요 하시는 고객님도 오늘 많으셨어요. 그냥 여시면 돼요. 네, 그냥 여시면 됩니다. 깔끔한 가구, 에이치피엠 가구, 기스나거나 도장 가구 아니죠. 아무리 최고급 도장 가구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에이치피엠 가구, 네, 고온 고압으로 멜라민을 압착해서 스크래치랑 아무 강성이 있는 이 캠핑카 전용 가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지속적으로 제가 계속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난방 시스템을 설명해 드리면 우리 씨브이 칠구공 같은 경우는 듀얼 난방 시스템 맞죠? 기본이죠, 팀장님?
네.
그럼 디 파이브, 디 투가 들어간다는 뜻이죠. 간혹 고객님들이 그럼 대류 난방은 안 돼요 하시는데, 이 대류 난방이 뭐냐 하면, 대류가 뭐예요, 팀장님? 과학 시간에 많이 배웠죠. 밑에서부터 음.
밑에서부터 올라온 열기가 전체 공간을 데워주는 방식.
데워주는, 네, 어쨌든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열기가 있어야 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것은 바로 디 파이브 바닥 난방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전체의 바닥을 대류 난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전체 바닥을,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디 파이브와 공기 난방인 디 투, 그러니까 디 파이브 오 킬로그램짜리로는 이 공간을 아무리 문어발식으로 관만 세워서는 데울 수가 없다고 판단했기에 디 파이브 and 디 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몇 킬로죠, 팀장님?
칠 킬로그램가 넘게 나오는 열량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육구공에서 너무나도 고객님들이 만족하고 계시는 지글지글 뜨거워서 바닥에 뭔가를 대야 해요 라고 말씀하셨던 고 난방이 동일하게 칠구공에도 들어갑니다. 네.
반바지만 입고 사시면 됩니다.
네, 반바지만 입고 사셔야 되는데 지금 또 팀장님이 육수를 많이 흘리고 있어요. 그런 네, 난방이 여기에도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쫙 다 선반이고 여기 다 수납입니다. 네, 화려하진 않지만 곳곳에 다, 어, 아주 단단하고 가구들이, 어, 매우 깔끔하고 그리고 기본기가 탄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보이진 않지만 지켜줘야 하는 것들을 지키면서 작업이 모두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십 볼트 이백이십 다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아쿠아, 냉, 아쿠아 냉장고 맞죠? 네, 백오십 리터 백칠십이에요.
네. 백칠십.
어, 팀장님 백칠십 이렇게 하는데 <laughs> 귀여웠어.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아 냉장고래 전자레인지 이십 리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아우 멋있어. <laughs> 아우 맛있어. <laughs> 이런 서랍까지도 다 튼튼히 들어가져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여기가 해바라기 샤워기입니다. 최신 해바라기 샤워기는 당연히 어, 이렇게 요렇게 샤워기를 통해서도 할 수 있는데, 아이들을 씻기면서 아이들을 씻기면서 이렇게 해주기에는 우리가 손이 모자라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놓고 틀어주게 되시면 여기서 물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애를 이렇게 씻겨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몸을 씻을 때는 어떻게 해요? 내 몸을 씻을 때는 빠르게 씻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laughs> 빠르게 씻으면 그러면은 물이 조금 절약이 되잖아요. 이거 캠핑카 완전 전용 수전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너무나 고가이고 고급이기 때문에 우리 씨브이 칠구공에 적용이 되었습니다. 왜? 일억이 넘으니까. <laughs> 그런 거죠. 보시면은 이게 각도가 위 아래로 조정이 되시고, 요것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수전이 나옵니다. 보시면은 되게 구멍이 엄청 세밀하기 때문에 물 양이 콸콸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씩 나오고, 그리고 수압이 되게 세게 나오기 때문에 작은 양으로도 어, 되게 시원하게 물을 맞이할 수가 있어요. 네. <laughs> 그런 점이 너무나 좋죠. 게다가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래 내려보시면 고객님들이 가장 주목하셨던 점, 온도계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세비양 유튜브 많이 보나 봐요. <laughs> 이 기본적으로 이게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급스러운 제품이 씨브이 칠구공에 기본으로 달려 있고, 정말 디테일한 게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홈을 팠기 때문에 어, 제품들을 여기에다가 뭐 간단하게 올려놓을 수 있어요. 저는 이런 제품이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출발할 때 여기 걸려서 떨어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캠핑카 다녀와서 어, 집어 넣을 때는 전 이런데 뭐가 있으면 좀 싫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거 넣어서 이쪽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팀장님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이 안쪽에 봐주시면 나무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소재, 거울이 있으면서도 네, 여기에 이제 수건 같은 거, 요렇게 봉이 있는 요 내부 소재 요렇게 열려요. 너무나도 이쁘죠? 잘 찍고 있죠, 팀장님? 네.
어, 얼굴이.
네, 얼굴이 안 나오죠, 당연히. 요렇게 거울이 요렇게 달려 있어요. 네. 여기 지금 얼굴이 이쪽 거울을 활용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네, 보시면 돼요. 예쁘죠? 잘 나오나요? 네. 그리고 환풍 팬이 기본으로 달려있고, 조명이 달려있는 환풍 팬, 게다가 여기 엘이디 조명 기본으로 또 달려있습니다. 저희가 디테일이 살아있다. 이백이십 볼트는 여기에 달려있습니다. 네, 물이, 물을 맞았을 때 물이 스며들지 않게끔 아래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달려있고, 아, 일억이라서 이렇게 다르구나. 환풍 팬이 있는데 창도 있어. 네, 달라. 일억이잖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다르고요. 공간이, 어, 아비크랑 육구공. 손이 안 닿아! <laughs> 이렇게 넓어. <laughs> 저쪽에 샤워기를 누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이들 두 명도 들어가서 씻을 수가 있겠네요. 정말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제가 줄자를 가져와서 공간을 찍어서 올리면 좋겠지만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어, 전시장에서 네, 뒹굴고 눕고 뛰면서 전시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브이 칠구공의 가장 포인트 되는 이 바로 파우더 룸입니다. 어떠세요? 저희가 정말 공을 들였다고 느껴지실 만큼 블링 블링한가요? 네, 이 앞에 파우더 룸은 어, 고생을 하면서 다니시는 <laughs> 이 헌정의 공간이라고나 할까? <laughs> 이 저희가 블링 블링하게 여기다 꾸며드리긴 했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와 십이 볼트 시거 소켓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이가 들어가서 숨바꼭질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겨울 이불을 넣어두시거나 혹은 옷장 걸이 봉, 옷장 봉을 넣으셔 옷걸이 봉을 설치하셔서 겨울 옷을 차곡차곡 세로로 넣어두실 만큼 정말 큰 공간을 제공하시니까 활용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 공간이 나는 조금 쓸모가 없는 것 같다 하시는 남성 고객님들이 있으시다면 이 부분은 옷장으로도 설계 변경하셔서 또 출고도 가능하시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사실 여성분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공간이기 때문에 음, 내 부인을 위해서, 내 와이프를 위해서 뭔가 어, 선물을 같은 공간으로 제공해 주셔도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진짜 디테일이 살아있다, 이 보이지 않는 공간까지 생각한다, 이렇게 안내드렸던 이유가 사실은 이 침대가 이천백에 천육백 사이즈이거든요. 근데 사실 요 밟고 올라가는 요 공간도 그냥 넘겨도 되는데 <laughs> 요렇게, 어, 갈비살을 통해서 요 공간도 침대로 포근하게, 사실 베개 사이즈죠. 베개 사이즈. 요렇게 해서 침대로 풀로 채워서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요거 시트 이번에 너무 촉감이 진짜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자고 싶다. 오늘 여기, 여기서 자고 갈게요. <laughs> 내일 만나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여기에서 이벤트 또 안내 드릴 게 우리 씨비 칠구공 구매하시는 최초 구매자분 다섯 분께 다이슨 슈퍼소닉 네, 헤어 드라이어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치?
요거 지금 인터넷 최저가로 오십만 오천 원. 네, 여기 옆에 바로 갤러리아 타임월드, 아, 갤러리아 있더라고요.
거기 사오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브이아이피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백오십만 원어치 딱 긁어서, 네, 갤러리아 브이아이피 대신 <laughs> 그거 가지고 안 되겠죠? <laughs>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우리 요 씨비 칠구공이 파우더 룸이 빛날 수 있도록 제가, 저희가 한번 더 힘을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코반 캠핑카의 이베코 캠핑카를 기다리셨던 분들 캠핑카 케어센터 관련해서도 프로모션이 걸려있고, 이 신차 관련 프로모션도 걸려있고, 이 슈-, 다이슨 슈퍼소닉, 다이슨 슈퍼소닉 관련해서도 프로모션이 걸려있기 때문에 많은 프로모션 혜택들 받으시면서 우리 씨비 칠구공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선 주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출고는 얼마나 걸리나요? 많은 고객님 물어보고 계신데요.
삼 개월이라고 하면 나 혼나겠지? <laughs> 사 개월, 사 개월 걸린다고?
단품 보러 가자.
네, <laughs> 사 개월 어, 걸린다고 합니다. 삼 개월. 더 디테일한 사항은 어, 수원 음, 박람회 통해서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는 캠핑 피크닉 페어 서머마켓. 네, 기간이 짧아요. 칠월 팔일, 구일, 토요일, 일요일 비 온다고 하니까 이쪽으로 모여서 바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반캠핑카 화이팅!
화이팅!